안녕하세요, 아록입니다. 오늘은 오토핫키 메시지 박스 크기 조정과 버튼 생성하는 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게 오토핫키 매크로를 클릭하시고요. 뭘 해볼까? 이 스텔라 두 대를 한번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우선 클릭하면 이게 뜨는데 그 윗칸에 보면 여기 메시지 이름이 잘 안 나오고요. 끝까지 안 나오고 여기 약간 좁아서 그래요. 여기 버튼이 3개 있어서 그런 거고, 두 번째 시작과 중지 아니면 멈춤이나 그런 종료, 이렇게 버튼을 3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시지 박스는 떴으니까 옆에 놔두고요. 이거를 이제 에디터를 다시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GUI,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 만드는 명령어고요. 그리고 텍스트는 이제 글자 보이게 쓰게 만드는 명령어입니다. 이건 X는 X30, Y는 5, 세로 5 이렇게 이제 높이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메시지 박스에서 여기서 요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넓이 210에 20인데, 이거는 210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넓이를 얘기하는 거고요. H는 여기 세로, 여기 20칸이라는 소리입니다. 지금 여기 칸이 짧으니까 한 50 정도 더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50이면 260 되겠네요. 나머지 전부 다 60이 돼야 되겠죠? 네, 이렇게 바꾸면 될 것 같고, 밑에는 여기는 버튼이잖아요. 버튼은 20에 30에서 20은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죠. 여기서보다 조금 더 앞에 나와 있죠. 그리고 넓이는 똑같이 상관없겠죠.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중지를 해야 되니까 한 줄 가운데 넣어 봅시다. 복사해서 add 버튼이죠. 여기 120, 나머지는 동일하게. 그 다음에 여기는 중지라고 칩시다. 그리고 마지막도 150이 돼야 되겠죠. 높이가. 시작, 중지, 종료. 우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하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선 이름이 이제 안 잘리고 나왔고, 이것도 약간 길어졌는데 뭐 사실 제대로 맞진 않네요. 칸은 맞는 거는 뭐 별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실행되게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바로 밑에 버튼 시작이 있죠. 리턴 다음 버튼 시작. 잠시만, 시작을 F2로 하겠습니다. 밑에 걸 복사해 올게요. F2 누르면 다시 올라갑시다.
리턴 다음에 F2 누르면 시작 버튼, 버튼부터 이제 시작이 쭉 내려가는 겁니다. 시작. 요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지로 가야겠죠. F2는 시작, F3, F3은 이렇게 중지, F4는 종료입니다. 여기 중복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중지겠죠. 여기는 중복이니까 지울게요. 자, 그럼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 버튼과 F2는 같은 거예요. 세 개가 같은 거예요. 시작. 두 번째로 중지. 내려와서 F3은 중지. 여기 이제 글씨가 중지가 뜨겠죠. F4는 종료입니다. 종료는 아예 꺼져 버리겠죠. 중지, 종료. 자, 이렇게 저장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작을 누르면 이제 어플이 돌아가는 거고, 중지를 누르면 이게 스톱을 합니다. 그리고 종료를 누르면 애플이 사라지겠죠. 자, 그럼 다시 우리 실행시키고 보시면 F2를 누르면 시작이 되고, F3를 누르면 중지가 되고, F4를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